안녕하세요, 서애쿠입니다. 오늘은 구월 올리브영 세일 맞아 세 가지 추천템 소개해드릴게요. 환절기 맞아 추천하는 스킨케어부터 관리 아이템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광채감을 더해주는 달바 크림입니다. 영양 성분이 풍부한 화이트 트러플을 시그니처 성분으로 한 프리미엄 비건 브랜드 달바의 신제품입니다. 여름에 야외 활동 많이 해서 그런지 요즘 미백과 화이트닝 케어에 더 신경 쓰게 되는데요. 글루타티온, 비타민씨 함유로 피부 활력을 깨워 생기 있고 빛나게 케어해주고 수분감도 좋아서 환절기에 사용하기 좋은 데일리 비타토닝 크림으로 추천하고 싶어요. 수분감이 가득한 크림 베이스에는 피부에 부드럽게 녹아드는 특허받은 무막 오일 캡슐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부드럽게 피부에 녹아들듯 스며들어 사용하기도 편해요. 이탈리아 브이라벨 비건 인증, 저자극 테스트 완료로 모든 피부 타입에도 편안하게 흡수되는 저자극 비건 크림이고요. 달바 모이스처라이징 세럼 토너와 함께 사용하면 보습 시너지도 더할 수 있어요. 다음은 깔끔한 커버가 하루 종일 지속되는 에이지투웨니스 팩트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날씨에 사용하기 좋은 세미매트 겉보속촉 타입인데요. 베이스 명가 제품답게 사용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크림밤 제형으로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려서 사용감도 정말 좋아요. 둥글게 제형을 녹인 뒤 적당한 양을 덜고 쓱 밀어 요철을 채운 뒤 가볍게 두드려주면 됩니다. 수분 레이어를 입은 파우더가 촉촉하게 피부에 올라가고 수분이 날아간 후에는 산뜻 보송하게 마무리되어서 얇은 벨벳 한 겹 올린 듯한 사용감입니다. 커버력과 유지력도 좋아서 더 마음에 들고요. 어성초수 육십 퍼센트 수분 베이스의 skin caring 베이스로 건성 피부에도 속건조를 줄여주는 제품입니다. 저처럼 얇고 보송한 피부 표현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더 추천하고 싶은 벨벳 피니시 래스팅 팩트예요. 마지막으로 관리를 위한 아이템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바이탈뷰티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입니다. 평소 탄수화물 위주 식사를 좋아해서 항상 혈당 스파이크가 걱정인데요. 이 제품은 식사 전 챙기면 혈당과 쾌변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탄수화물의 지방 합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가르시니아 성분과 식사 시 혈당 상승과 다이어트, 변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성분, 탄단지 대사를 도와줄 수 있는 크롬 성분까지 함유된 제품입니다.
고열량 식사를 자주 먹었을 때 챙겼던 메타그린 슬림업도 좋아하는 제품이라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도 궁금했는데 실제로 챙겨보니까 상큼해서 맛있고 안에 콕콕 들어가 있는 곤약 프로틴볼까지 있어서 씹는 재미까지 있어요. 저처럼 몸매 관리를 위한 제품 찾는 분들은 이 제품도 눈여겨보세요. 오늘은 이렇게 올리브영 추천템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환절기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로 구성해봤으니 이번 구월 세일 놓치지 말고 만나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